사람들은 말합니다. 화학이란 물질을 연구하는 과학이라고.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화학이란 사람을 연구하는 과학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끝없이 질문합니다.
We need to laugh more and judge less.
Travel.
An toàn, à, không lo về điện nước, vì đầy đủ tiện nghi.
Ik wil graag in de auto met mijn kinderen op wereldreis kunnen zonder me druk te hoeven te maken over de benzineprijzen.
Bishaan kanaan dhuganii jechuudha. Isa kanaan dhugan bishaan. Yoo dhoobatan isa kanaan bishaan fidanii dhuganii jechuudha. Kun immoo fayyaa isaanii irratti balaa guddaa geessisuu danda'a jechuudha.
Giái ông bà cho hả, mưa thuận gió hòa cho ha, lúa nó trúng nó tốt, có lúa nhiều được rồi.
My children will grow up without illnesses and not have to worry about their health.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우리의 질문은 질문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소재, 에너지, 물, 그리고 생명. 인류가 꼭 필요로 하는 것. 우리는 그것에 대한 해답을 반드시 제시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연구합니다. 삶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것. 그러나 인류의 더 나은 삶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을 연구합니다. 금속을 대체할 만큼 단단한 소재로 꿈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기술. 가볍고 안전한 소재로 환경을 이롭게 하는 기술. 당신이 오늘 우리 LG화학 석유화학 소재를 만났다면 그것은 단지 앞서가는 기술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더 많은 사람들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옳은 혁신을 만난 것입니다. LG화학의 석유화학 소재, 인류의 풍요로운 삶을 위한 가장 기초적인 것. 그 미래에 대해 진심으로 대답합니다.
생활의 수준이 높아지면 왜 환경의 수준은 낮아져야만 할까요? 삶도 지구도 모두 행복해지는 그런 기술은 없을까요? 우리는 바로 이러한 생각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냈습니다. 전기로 가는 자동차로, 에너지를 저장하는 집으로, 더 세련된 스마트 라이프로, 우리가 만드는 에너지가 인류의 더 큰 에너지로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LG화학 전지 분야는 우리 세대를 넘어 다음 세대의 더 나은 삶에 기여해 나갈 것입니다. 인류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가장 착한 에너지, LG화학 전지 분야는 그 미래에 대해 진심으로 대답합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인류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보는 것과 누리는 것은 누구나 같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공평함을 향해 기술을 진보시킵니다. 실제로 보는 것과 티비로, 모바일로, 노트북으로 보는 것의 격차를 줄이는 기술. 산속이든 바다든 사막이든 물의 혜택을 공평하게 누리는 기술. 우리는 바랍니다. LG화학의 첨단 소재로 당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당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꿈이 보다 가까워질 수 있기를. 모든 장벽을 줄임으로써 모든 희망을 늘려가는 내일. LG화학의 첨단 소재 분야는 그 미래에 대해 진심으로 대답합니다. 모든 살아있는 것은 경이롭습니다. 그 경이로운 생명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는 밤을 지새우고 또 지새웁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투자합니다. 유형의 것도 무형의 것도. 이를 통해 인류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 건강한 삶을 영위해 갈 수 있도록, 그리하여 삶의 질을 높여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 LG화학 생명과학 분야의 노력은 땅으로까지 이어집니다. 인간뿐 아니라 모든 살아있는 것으로까지 이어집니다. 생명에 대해 존중하고 예의를 지키는 내일. LG화학 생명과학 분야는 그 미래에 대해 진심으로 대답합니다.